막 안 먹어서 빼려고 해요. 오늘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그러면 오늘 저녁부터 안 먹을 거야. 그러면 반드시 다이어트 실패합니다. 연예인 A의 다이어트, 연예인 B의 다이어트. 절대 그런데 넘어가지 마십시오. 다이어트 과정이 전투화되고 스트레스화되면은 분명히 좀 빠지다가 멈추고요. 확실하게 말씀드린 거는 다이어트를 즐겁게 하면요, 확실하게 빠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핵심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병원 일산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오상우라고 합니다. 지난 한 삼십 년 가까이 비만 진료를 해왔습니다. 제일 먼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살 빼는 과정이 스트레스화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음식을 굶고 나면은 사-, 어, 상당히 이제 신경질적으로 좀 변하기도 하고 민감해지기도 하고 또 우울해지기도 하고 또 스트레스에 굉장히 역치가 낮아져서 과하게 반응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뱃살이 아주 잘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한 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에어로빅 강사셨어요. 근데 에어로빅을 열심히 이제 하고 있는데 수강생들이 본인을 쳐다보는 모습이 마치 어, 자기는 못 빼면서 하고 보는 듯한 그런 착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받다 보니까 이분이 살을 빼기 위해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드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오실 때는 일주일에 두 끼밖에 안 드셨더라고요. 밤에 잠은 못 주무시고. 근데 이분한테 저는 처방을 굉장히 쉽게 했습니다. 세 끼 다 드시고 일주일 동안 에어로빅 강사하지 마시고 편하게 지내다 오세요. 그랬더니 그 꿈쩍도 안 하던 체지방이 이, 삼 킬로그램 그냥 빠져버렸어요. 다이어트 과정에서 이 스트레스는 굉장히 중요한 적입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린 거는 다이어트를 즐겁게 하면요, 확실하게 빠집니다. 근데 다이어트 과정이 전투화되고 스트레스화되면은 분명히 좀 빠지다가 멈추고요. 좀 지나면은 반드시 요요 현상을 겪습니다. 그래서 살은 즐겁게 빼야 제대로 빠집니다. 두 번째는 막 안 먹어서 빼려고 해요. 오늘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그러면 오늘 저녁부터 안 먹을 거야. 그 생각부터 하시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다이어트 실패합니다. 몇 끼, 뭐 그 약간 몸무게가 빠지다가 그 다음에 더 이상 안 빠져요. 꾸준히 오랜 기간 제대로 빼고 싶으시면은, 제대로 빼고 싶으시면은 세끼 다 챙겨 드셔야 됩니다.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의 균형이 생겨야, 균형 잡게 먹어야 살이 그 제대로 빠질 수 있고 근육 소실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세 끼 먹는 사람, 두 끼 먹는 사람 칼로리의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해요? 맞습니다. 두 끼 먹는 사람이 세 끼 먹는 사람보다 칼로리는 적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저희들이 연구를 해봤더니요, 세 끼 먹는 사람들은 덜 짜게 먹고 그 다음에 덜 기름지게 먹고 덜 달게 먹습니다. 반면에 두 끼 먹는 사람은 안 먹은 끼니를 보충하기 위해서 짜고 달고 기름지게 먹기 때문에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다이어트에 성공하려고 그러면 삼시세끼를 챙겨 드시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운동을 죽자 살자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죽자 살자 하면요, 그 다음에는 무리한 운동 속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뇌는 간과 근육의 포도당을 가져다 쓰게 된다. 체내의 혈당이 떨어지면 당을 올리기 위해 먹을 것을 계속 찾게 된다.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 불리는 코르티솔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지방 분해를 억제하고 뱃살을 찌운다. 만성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근육은 점차 줄어들고 뱃살이 늘어나게 된다.
운동은 내가 해서 즐거운 운동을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헬스장 가시는 것도 좋아요. 헬스 코스의 전문적인 이제 코칭을 받으시면 너무 좋은데, 이게 작심삼일이 될 거면 아예 가지 마세요. 되도록이면은 헬스장에 계속 다닐 생각이 있고 의지가 확실하고 시간이 되시는 분은 그렇게 하시고요. 그러면 효과적입니다. 대신에 그게 안 되면은 생활 속에서 운동을 찾으셔도 충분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럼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뭐 있을까요? 예를 들어 계단 오르기, 방 안에서 스쿼트, 또 어떤 경우는 뭐 층간소음만 없다 그러면 춤을 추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그 지하철 타고 가다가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한 정거장을 빨리 걸어간다든지, 버스를 탈 때도 한 정거장 내려서 빨리 걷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기도 핵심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은 백화점 쇼윈도우 보듯이 천천히 걸으시면요, 유산소 운동이 안 돼요. 그러다 보면은 노동에 가까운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만보, 이만보 천천히 걸었다고 자랑하지 마시고요. 약간 속도감 있게 걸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운동을 왜 해야 되느냐? 운동은요, 장기간으로 그 빠진 살을 유지하는데 너무 효과적이고요. 또 장기간 그 비만 관리에 의해서 장기간 또 지속적으로 살을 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운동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하루 종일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운동할 때만 소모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소모가 되는데요. 심지어는 잠자고 있을 때도 에너지가 소모가 돼요. 가벼운 운동이라도 매일같이 꾸준히 해주시는 거는 하루 종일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요즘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다이어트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세계보건기구가 탄수화물과의 전쟁을 선포했다고도 이야기하시는데요. 세계보건기구는 탄수화물과의 전쟁을 선포한 적이 없습니다. 탄수화물의 일부인 혈당을 빨리 높이는 설탕과 과당과의 전쟁을 선언했지 결코 탄수화물과의 전쟁을 선언한 적이 없습니다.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다이어트를 장기간 지속하면 부족한 포도당 대신 근육 속 글리코겐을 분해해 근육의 단백질이 에너지로 사용된다. 근육의 손실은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려 다이어트 효과가 점점 더 줄어든다. 이후 적정 열량의 영양소를 섭취하더라도 근육이 빠져나간 자리에는 근육 대신 지방이 쌓이게 된다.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살찌기 쉬운 몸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먹는 칼로리의 몇 퍼센트 먹으면 제일 좋을까요? 연구에 따르면은 먹는 음식 중에 오십 퍼센트 정도 먹는 게, 칼로리의 오십 퍼센트 정도 먹는 게 가장 오래 살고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이 덜하다고 보고하고 있거든요. 우리 한국인은 이미 오십 퍼센트 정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줄일 필요 없이요. 탄수화물을 혈당을 빨리 안 높이는 좋은 탄수화물로 바꾸시면 좋습니다. 흰쌀밥보다는 잡곡, 흰빵보다는 호밀빵이에요, 통밀빵. 또 감자를 먹는다고 그러면은 그냥 감자, 뭐 튀김이나 이런 형태로 먹는 것보다는 감자를 쪄서 식혀서 먹으면은 오히려 이제 그 혈당을 빨리 덜 높, 덜 높이니까 그런 요령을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 유행하는 다이어트가 몇 개 있을까? 어느 한 분이 <laughs> 조사를 해봤는데 한 십만 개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정말 십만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분이 그렇게 조사를 하셨으니까요. 연예인 A의 다이어트, 연예인 B의 다이어트, 그리고 그 다음에 항상 나는 이 다이어트에 성공했습니다 하고 그 성공 사례자들이 나와요. 더해서 무슨 뭐 건강기능식품 이런 걸 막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절대 그런데 넘어가지 마십시오. 전 세계 십만 개 가까운 다이어트 방법 중에 실제적으로 효과는 열 개 미만입니다. 그런데 정말 제대로 된 다이어트는요, 오늘 알려드린 팁을 기준으로 한 정석을 지키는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유행하는 다이어트 따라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실패하고 시간이 지나면 더 찝니다. 제대로 된 정석을 지키는 다이어트 반드시 실천해야 제대로 빠집니다.